이날 저녁 때 태사 궤년이가 이렇게 이제 그 자신의 그 본부 군사들을 이끌고 이제 감무의 별장인 거죠. 그러니까 한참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이제 감공이 살고 있는 그 궁에서 한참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감무의 진영을 이제 이렇게 방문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감무의 진영에서는 이제 저녁 때 들이닥친 이 태사 궤년이의 방문을 두고서 굉장히 이제 술렁술렁대고 이제 그 불안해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감무의 이 궁을 이제 자그마한 궁이죠. 이것도 이 궁을 걸어 들어오면서 이 태사 궤년이가 감무의 진영을 이렇게 쓱 이렇게 둘러봐요. 그러니까 뭐 평소하고 뭐 별로 다른 게 없죠. 조그만 궁 안에서 뭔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? 그렇지만 이제 궤년이는 감공하고 둘이 아주 공작을 꾸민 게 있으니까 그 아주 고압적인 자세로 들어오게 되죠. 그러고 나서는 태사 궤년이 드디어 입을 열어서 이야기를 하지요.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대왕의 전지를 전하려고 이렇게 왔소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감무를 보좌하고 있던 그러니까 보좌진들이 깜짝 놀라면서, 태사 어른, 무슨 대왕의 명령을 이 밤에 와서 전하신다는 말씀이십니까? 하고 묻죠. 그러니까 태사 궤년이가 워낙 중대한 일이라서 이렇게 밤에 왔습니다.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 대왕의 명령이 적힌 이 전지를 이렇게 쭉 펴요. 두루마리. 이 양피지에 이제 적혀 있는 걸. 그러더니 장군 감무는 들으라. 장군 감무는 오늘 밤으로 하나라의 침입에 대비해서 서부 방면 절도사로 임명을 하노라. 그러니 지체 없이 그 직책을 수행하라 하는 대왕 감무의 이 명령서를 갖고 와서 쫙 읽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감무의 수뇌부에서는 아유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. 그래서 다들 갑론을박으로 이 명령을 따라야 되느냐, 아니면 뭐 또 다른 방법은 없느냐, 뭐 이렇게 하면서 막 갑론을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 이걸 듣고 있는 감무는 굉장히 이제 괴로운 거죠. 야, 이 명령을 따르자니, 이거 내가 아직 그쪽 지리도 모르고 그 침입에 대비해서 병사를 지휘할 수 있는 그런 위치도 아닌데, 아, 이거 난감한데, 아, 하고 이제 고민을 해요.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<clears throat> 이 감무의 책사가 이제 하나 있었어요. 이 감무의 책사가 누구였냐면 이 태사 괭영이의 이 동생이 되는 거예요. 이 동생이 괭복이가 이제 여기 이제 감무의 진영에 와서 이제 녹을 먹고 있었던 거예요. 뭐 이 글도 가르치고 뭐 병법도 가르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한마디로 이제 후견인 노릇을 하고 있던 게 이제 이 괭복이었어요. 근데 이 괭복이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
주군, 어차피 일은 저질러진 일이니까 지금 여기서 불복할 수는 없는 거고, 일단 임지로 떠나가서 거기서 후일을 도모해보는 것이 순리인 듯 싶습니다. 하고 이제 감무의 책사인 괭복이가 이런 얘기를 감무에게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그 다른 사람들도 괭복의 말이 옳은 줄로 아네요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감무가 책사 괭복의 조언을 받아들이고서 결정을 합니다. 좋아, 책사의 말을 따르겠다. 그 대왕이 하사하신 칼을 이리 가져와라 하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책사 괭복이가 이제 자신의 형인 그 태사 괭현이가 놓고 갔어요. 칼을 한 자루. 이게 저 징표라고 하면서. 그래서 이제 그 칼을 가지고 와서 감무에게 건네면서, 주군, 너무 걱정 마십시오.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게입니다. 하고 감무를 보듬어 줍니다. 그래서 감무는 그래, 뭐 진인사 대천명이니까 내 할 일은 다 해놓고 그 다음 어찌 되는 건 하늘에서 결정을 해 주시겠지. 아니던가 책사 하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책사 경복이가 하하하하 그렇습니다. 저건 너무 걱정 마십시오. 제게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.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날 저녁 밤 늦게 이제 한 10시쯤 된 거예요. 이제 그 저기로 보면 말을 타고서 그 사내가 이제 그 이 허나라 쪽에 있는 국경 서북 방면으로 이제 이제 일종의 절도사가 돼서 가는 거예요. 이제 그 지역 사령관으로 이제 임명을 한 거죠. 이제 그 제 아버지 그 저기 저 감공이가 왕이 그 이제 그를 임명을 한 거예요. 그것은 이제 허나라의 침입에 대비해서 네가 이제 1차 방패막이가 돼서 싸우다 죽어라. 그러면 이제 뭐 우리가 수습을 해서 이제 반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끔 네가 이제 그 총알받이가 되라. 이제 이렇게 얘기를 이제 명령을 내린 거예요. 뭐 이 저기 저 <clears throat> 뭐 감무는 바보가 아닌데 그걸 모르겠습니까? 아니 이제 왕자인 자기를 그걸로 파견하는 경우가 없는 거죠. 뭐 수많은 장군들이 많은데. 자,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